안녕하세요. 김민선입니다. 대학은 이미 다른 전공으로 들어왔지만 사회복지직 공무원을 준비하고 싶거나 혹은 이 복지 분야로 진로를 변경하고 싶고, 근데 또 이제 와서 뭐 전과를 하기에는 좀 어렵고 편입은 또 힘들고, 아무튼 이래저래 한 이유로 인해서 대학을 다니면서 재학생인 상태에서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을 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런 분들은 이제 학점은행제를 알아보게 되시죠. 대학생이어도 사회복지사 2급을 당장 공부를 시작해도 될지, 만약에 시작을 한다면 뭐 고졸로 등록을 하고 시작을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서류는 어떻게 내야 되는 건지 시작 자체가 진짜 막막하실 수도 있는데요. 어떻게 진행을 하셔야 되고 나중에 서류를 제출하실 때는 어떤 것들을 제출해 주셔야 되는지 대학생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 따는 방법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 과목만 듣고 끝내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아예 고졸자이신 분들처럼 전문학사 학위까지 받으면서 진행하는 과정으로 시작을 하실 수도 있으세요. 대학생일 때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을 딴다면 보통은 그 첫 번째 방법으로 진행을 하게 되십니다. 만약에 두 번째 방법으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아직 대학교 1학년, 2학년 이렇게 졸업까지 조금 시간이 많이 남으신 분들이 보통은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두 번째 방법으로 진행을 하실 거라고 하신다면 제가 지난 시간에 고졸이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 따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올렸었는데 여기 아마 위에 링크가 뜰 거라서 여기를 타고 들어가서 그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시작 전에 대학교는 대학교대로 수업을 다니고 동시에 학점은행제까지 들으면 뭐 이중학적에 걸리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 역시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중학적 관련된 내용을 설명해드렸으니까 궁금하시다면은 또 이제 위에 뜨는 링크를 타고 들어가셔서 한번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아까 말씀드린 첫 번째 방법, 사회복지사 2급을 듣는 거, 그 다음에 서류 제출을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간단하게 이제 요점만 설명을 드리면은, 첫 번째, 학교 다니면서 학점은행제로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 과목을 듣는다. 두 번째, 대학교 졸업을 하고 졸업장을 받는다. 세 번째, 졸업을 하면 그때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 발급 신청을 한다. 이렇게 세 가지 단계로 나누어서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 과목은 17과목이고 학점은행제에는 한 학기나 1년에 들을 수 있는 강의 개수 제한, 이 연간 이수 제한이라고 하죠. 그런 것 때문에 사회복지사 2급 과정은 최소 3학기 과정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강의를 다 듣고 그다음에 실습까지 다 마친 다음에 학점 인정 신청까지 하게 되시면은 최종적으로 과정은 다 끝나게 되시는데요. 아까 세 가지 단계로 나누어서 설명을 드렸을 때 학점은행제로는 일단 자격증 과목만 들어놓고 나중에 대학교 졸업하고 졸업장 받은 다음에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 신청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발급 신청을 이제 협회 쪽으로 하실 때에는 제출하실 서류가 두 가지 정도는 꼭 필요한데, 첫 번째로 이제 졸업하신 대학교 졸업증명서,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학점은행제로 사회복지사 과목 들은 성적증명서, 이렇게 두 가지는 필수로 제출하게 되십니다. 만약에 대학교 다니면서 사회복지사 2급 과목 들은 게 있다라고 한다면 대학교 졸업증명서, 대학교 성적증명서, 그 다음에 학점은행제로 과목 들은 성적증명서, 이렇게 세 가지를 내주시면 되시고요. 그 외에 또 추가로 필요하신 서류들도 다른 것도 있으니까 그 부분은 이제 협회 홈페이지를 통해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대학교를 다니면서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런 방법으로 다들 진행하고 계시고요. 만약에 학교를 다니면서 수강했던 과목 중에 사회복지사 2급 자격증이랑 겹치는 과목이 있다 하는 경우에는 겹치는 건 빼고 나머지만 들어주시면 되시고요. 만약에 들었던 그 겹치는 과목이 20년도 1월 1일 전에 옛날에 들었던 거라면은 잘하면 3학기가 아니라 2학기만 해도 끝나실 수 있으니까 자세한 건 꼭 성적증명서를 토대로 상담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